육즙이 막 쭉쭉 떨어지네. 아, 이 집, 이 왕, 왕만두는 진짜 대박이다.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럽네. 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산 사는 남자입니다. 길 따라 맛집 따라 오늘은 이 부산역, 이쪽 부산역에서 어, 맞은편, 부산역 맞은편에 있는 그 밀면집, 줄 서서 먹는다는 밀면집, 어, 뭐 거기를 한번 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여기가 뭐죠? 어, 오 번 출구, 지-, 부산역 지하 쇼핑센터 오 번 출구, 오 번 출구 쪽에서 한 오십 미터? 네, 이 집이 밀면하고, 어, 만두로 유명한 집인데, 어, 한번 먹어보러 가겠습니다. 원래 여기 자리, 어, 자, 자리가 없어서 못 먹는 집이에요. 네. 예, 우선 왕만두가 나왔네요. 이거, 아, 왕만두가 그렇게 크기가 크지는 않네. 않네. 먹어볼까? 음, 어, 여기 좀 특이한 게 중국집에서 나오는 그 오이절임, 오향장육 같이 먹는 그 오이절임이 나오네. 어우, 오, 육즙. 음. 아, 이 집, 이 집 만두 진짜 맛있구나. 육즙이 막 쭉쭉 떨어지네. 아, 이 집, 이 왕, 왕만두는 진짜 대박이다. 음. 아, 아, 밀면 나왔습니다. 밀면. 어, 우선 밀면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음. 밀면 괜찮네요. 예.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럽네. 근데 이 집, 이 집은 뭐 냉면, 밀면도 맛있지만, 음, 야, 이 만두가 아주 죽이네. 음. 음. 역시 만두하고 아주 환상의 궁합.
아, 이 만두는 그 속이 꽉 차고 육즙이 줄줄줄 새요. 밀면 한 입, 만두 한 입. 음. 평상시 주, 뭐 주말만 돼도 여, 저쪽 쇼핑센터 저쪽 밑에까지 줄 서서 먹는 집이에요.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어, 사람들이 그렇게 지금 많이 사람 수가 많이 줄었는데 여기가 줄 서서 먹는, 자리가 없어서 줄 서서 먹는 그런 집입니다. 이 집의 장점은 역시 왕만두. 그 뭐 크기가 이렇게 막 엄청 큰 건 아닌데, 아, 그렇게 크지 않은 그 만두에 그 고기 속이 굉장히 꽉 차 있고, 그 만두 속에 그 고기가 아주 튼실하게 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육즙이 줄줄줄줄 나올 정도로 아주 어, 튼실하고 맛있게 잘 먹는 그런 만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그 이 밀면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고 순하고 또 고급스러운 맛이었습니다. 그 육수도 굉장히 깊고 맛있었습니다. 그 차이나타운의 영향을 받은 중국식 만두하고 또 한국식 만두가 이렇게 혼합이 된 그런 맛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 샤오롱바오 같이 그 육수가 그렇게 어, 줄줄줄 셀 정도로 육즙이 풍부한 그러한 만두 맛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부산의 가장 원도심이기도 하고 가장 부산스럽고 부산다운 그런 아, 곳이기도 합니다. 네, 여기부터 관광을 하시는 것이 예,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가 이제 그 거의 뭐 한 백 년 가까이 된 그런 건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아, 여기가 이름이 아, 여기가 백제, 아, 구 백제병원이네요. 네, 이렇게 천구백이십칠 년에 지어졌네요. 그러니까 구십, 한, 구, 거의 구십, 한 삼, 사 년 정도 된 건물이네요. 이렇게. 네. 이렇게 그 오래된 근대 건축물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네, 이렇게 부산의 역에서 와서 잠깐 한, 한 반나절 정도만 좀 이렇게, 어, 돌아다니면서 구경을 한다면 아주 좋은, 어, 기억에 남는 그런 여행이 될 것 같아요. 지금 맞은편은 바로 부산역입니다. 네, 이렇게 좀, 아, 아주 매력적인 그런 장소를 간직하고 있는, 아, 그런 곳이기도 하죠. 네, 여기 부산역 앞에 오시면 초량시장, 그 다음에 텍사스 골목, 그 다음에 차이나타운을 한번 꼭 들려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coughs>